오늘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내일은 또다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알아봅니다. 신미림 캐스터.
네, 서울 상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모처럼 하늘이 맑다고요.
네, 어제는 하늘에 구름이 가득했지만 오늘은 맑고 파란 하늘이 드러났는데요. 맑은 하늘에 볕이 내리쬐면서 기온도 많이 올랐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은 영상 십이 도까지 올라서 삼월 중순에 해당하는 봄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공기도 무척 깨끗하지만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이 함께하고 있지만 강원과 영남 지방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는데요. 내일은 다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호남 서해안에서 비가 시작돼 낮에는 전국으로 확대하겠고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국 대부분 지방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충청과 남부는 내일 밤에, 중부지방은 모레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제주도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모레 오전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칠 도, 광주는 팔 도, 부산 십일 도 등 오늘보다 삼 도에서 오 도가량이 낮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일요일 낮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평년 기온을 웃도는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이미 강원 산간에는 많은 눈이 내린 데다가 비가 내린 지역을 중심으로는 도로도 많이 미끄러운 곳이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상암동에서 YTN 신미림입니다.